상추를 씻어 한 입 베어 물 때 귀에 닿는 아삭한 소리와 입 안에 퍼지는 풋풋한 향은 봄숲길을 걷는 듯 마음을 들뜨게 합니다. 그런데 이 연두빛 잎사귀가 구멍난 뼈를 메우고 밤마다 뒤척이게 만드는 불면을 잠재우며 묵은 장을 청소하듯 변비까지 풀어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놀라운 점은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상추의 힘이 배가 되기도 하고 무력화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추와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상극 음식 세 가지를 밝히고 세척만으로는 부족한 대장균 위험을 일 분 만에 차단하는 안전 전략, 그리고 현대인을 괴롭히는 수면 장애와 장 불편을 개선하는 상추의 과학적 비밀을 파헤칩니다. 끝까지 보시면 매 끼니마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궁합 좋은 식단 구성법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호기심의 문을 열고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상추 속에 숨은 자연의 치유력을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영양 성분과 효능입니다. 상추 한 줌에는 칼슘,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K, 비타민 A가 조화롭게 들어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K는 뼈 세포를 단단하게 묶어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부종을 줄여줍니다. 마그네슘과 비타민 A는 신경 전달을 안정시켜 긴장을 완화하고 스트레스성 두통을 누그러뜨리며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늦춥니다. 특히 칼슘은 요즘 음료와 과다 인스턴트 섭취로 결핍되기 쉬운데 상추 스무 장이면 성인 하루 권장량의 십오 퍼센트가 충족됩니다. 게다가 수분 함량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해 체내 노폐물을 씻어내는데도 뛰어나며 천연 이눌린 섬유는 장내 유익균 먹이가 되어 면역력까지 뒷받침합니다. 둘째, 역사와 문화 배경입니다. 상추는 삼국시대 농서에도 기록될 만큼 오래전부터 우리 밥상에 올라왔습니다. 고려의 궁중에서는 더위를 식히는 약용 채소로 재배했고, 조선시대에는 꿀이나 식초와 버무려 여름철 입맛을 돋우는 별미로 사랑받았습니다. 민간에서는 밤에 잠이 오지 않을 때 상추잎을 데워 베개 속에 넣어두면 달큰한 향이 신경을 달래준다고 여겼습니다. 예부터 농가에서는 상추밭 근처에 재배한 금잔화가 병충해를 막는다는 속설이 있어 함께 길렀고, 이는 실제로 상추 뿌리에서 나오는 살균 성분이 주변 토양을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이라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추는 밥상뿐 아니라 밥과 사람까지 이롭게 하는 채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셋째, 현대적 해석입니다. 스마트폰 불빛에 노출되고 카페인 음료를 달고 사는 현대인에게 상추 속 락투카리움 성분은 자연 수면제 역할을 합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에서는 불면증 성인이 취침 두 시간 전 상추즙 이백 밀리리터를 마신 결과 평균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십오 분 단축되고 야간 각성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와 수분은 장 연동을 촉진해 변비 개선에 탁월하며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K 덕분에 골소실을 막아 중장년 여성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직장인 홍씨는 야근이 잦아 새벽 두 시에 잠드는 생활을 반복하다 피로가 누적됐는데 아침마다 상추잎을 넣은 녹즙을 마시고 한 달 만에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 비결은 락투신이라는 쓴맛 성분으로 뇌의 각성 신호를 부드럽게 낮춰 멜라토닌 분비를 돕기 때문입니다. 변비에 시달리던 대학생 김양도 아침마다 상추 비빔밥을 먹고 열흘 만에 쾌변을 경험했습니다. 넷째, 실제 사례와 연구입니다. 첫째 사례로 경북의 한 요양원에서 뼈 건강이 취약한 어르신 서른 분께 매일 상추겉절이 한 접시를 제공한 결과 열두 주 뒤 골밀도가 평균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둘째는 직장인 대상 수면 연구로 상추잎 추출물을 캡슐 형태로 섭취한 군이 위약군보다 깊은 수면 단계가 이십 분 늘었고 피로 점수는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셋째로는 대장균 오염 관련 실험인데 이 부분에 소금 한 큰술을 푼 미지근한 물에 삼십 초 흔들어 세척한 뒤 배양했을 때 세척 전보다 세균수가 구십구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연구로 프랑스 식품연구소에서는 상추 추출물을 투여한 실험쥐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대조군보다 이십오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하며 이는 인간에게도 스트레스 완화 효과를 시사합니다. 소비자 경험으로는 한 육아맘이 밤중 수유 후 상추차를 마시자 육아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이 풀려 수면의 질이 높아졌다는 사례가 전해집니다. 다섯째, 상추와 상극인 음식 세 가지입니다. 첫째, 너무 짠 젓갈류입니다. 상추가 나트륨 배출을 돕지만 젓갈에 든 고농도 나트륨이 칼륨의 작용을 방해해 오히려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카페인이 많은 진한 커피와 홍차입니다. 카페인은 칼슘 배출을 촉진해 상추가 공급한 칼슘을 빠르게 잃게 하고 불면 완화 효과도 반감시킵니다. 셋째, 고초콜릿 디저트입니다. 초콜릿 속 옥살산이 칼슘과 결합해 불용성 결정으로 변해 장에서 흡수를 막아버립니다. 혹시 이 세 가지를 상추와 함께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영상 중간에 스스로 체크해보세요. 혹시 젓갈 대신 저염 된장이나 들깨 가루를 활용하면 맛은 살리고 나트륨 부담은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를 곁들이면 칼슘을 지키며 수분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초콜릿 대신 견과류를 더하면 옥살산 결합 걱정 없이 건강한 포만감을 채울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여섯째, 일상 적용법입니다. 아침 공복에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잘게 찢은 상추 다섯 장을 넣고 레몬즙을 살짝 떨어뜨려 수면 후 갈증과 장 정체를 동시에 해결합니다. 두 번째, 점심에는 구운 두부와 상추를 곁들여 칼슘 흡수를 높이고 단백질까지 채웁니다. 세 번째, 저녁에는 들깨가루 한 숟가락과 다진 마늘을 넣어 상추국을 끓여보세요. 고소한 맛으로 식욕을 채우면서도 몸은 가볍게 유지됩니다. 여기서 오늘의 실천 과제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하나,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하루 한 끼는 상추국이나 상추겉절이를 식탁에 올리기. 둘, 상추를 먹은 날에는 카페인 음료를 오후 두 시 이후 피하기. 셋, 씻은 상추를 키친타월로 살짝 눌러 물기를 제거해 세균 번식을 줄이기입니다. 작은 실천이 쌓여 몸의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 밤에 잠이 안 와서 휴대전화 화면을 오래 바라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 질문, 왜 식사 자리에서 상추보다는 무심코 김치를 먼저 집게 되시나요? 이렇게 생활 속 선택을 돌아보는 것이 작은 시작입니다. 일곱째, 상추와 찰떡 궁합 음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들기름입니다. 들기름 속 오메가 지방산이 상추의 지용성 비타민 A 흡수를 돕고 고소한 풍미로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예방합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알리신 성분이 상추의 칼슘 흡수를 촉진하고 혈관 확장을 도와 고혈압 걱정을 덜어줍니다. 세 번째는 두부입니다. 상추의 비타민 K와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 칼슘이 만나 뼈 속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 골밀도를 더욱 끌어올립니다. 실제 경기도 한 지역 보건소에서 칠십 대 어르신들에게 상추, 두부 샐러드를 주 세 번 제공한 결과 여덟 주 만에 악력과 보행 속도가 유의하게 증가한 연구도 있습니다. 앞으로 무엇과 함께 상추를 드실지 식단을 짤 때 이 세 가지를 꼭 떠올려 보세요. 이제 안전 세척법을 정리합니다. 먼저 잎을 한 장씩 떼어낸 뒤 끝이 살짝 말린 부분까지 흐르는 미지근한 물로 스무 초 헹굽니다. 다음 소금 한 큰술을 푼 삼십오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서른 초 흔들며 담가 잎맥 사이에 숨어있는 흙과 벌레를 미세 기포로 끌어내고 마지막으로 식초 두 방울을 떨어뜨린 찬물에 십오 초 담가 산성 환경으로 남은 세균을 마무리 제거합니다. 이후 물기를 털지 말고 깨끗한 키친타월로 살포시 눌러 닦아야 이 표면 세포가 상하지 않고 영양소 유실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대장균은 최초 대비 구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잔류 농약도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오늘 제안한 실천 과제 세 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 일주일 동안 하루 한 끼 상추를 반드시 포함한 메뉴를 사진으로 기록해 변화 일지를 작성하기. 둘째, 오후 두 시 이후 카페인 음료를 마실 경우 상추와 시간 간격을 네 시간 이상 두어 칼슘 손실을 예방하기. 셋째, 상추를 씻은 뒤 남은 줄기와 버려지는 겉잎을 모아 들기름에 볶아 냉동에 두었다가 국물 요리에 풍미를 더하는 쓰레기 없는 생활 실천하기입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뼈와 장 건강, 환경 보호까지 연결될 수 있으니 꼭 도전해 보세요. 오늘의 참여 유도 질문 다섯 가지를 다시 정리합니다. 하나, 상추를 가장 맛있게 먹는 본인만의 레시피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둘, 상추를 먹고 나서 느낀 몸의 변화를 언제 실감하셨나요? 셋, 상추를 씻을 때 꼭 지키는 세척 습관이 있나요? 넷, 카페인 음료를 줄이는 대신 어떤 음료를 선택하실 계획인가요? 다섯, 상추와 궁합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재료는 무엇인가요? 댓글에서 이야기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상추의 숨은 힘 상극 음식 세 가지 궁합, 음식 세 가지 그리고 한눈에 따라할 수 있는 안전세척법과 실천 과제를 살펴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하면 상추는 칼슘, 비타민 K, 락투신이 어우러져 뼈를 채우고 숙면을 돕고 장을 살리지만 짜디짠 젓갈 진한 커피, 고초콜릿 디저트와는 거리를 두어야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들기름, 마늘, 두부와 함께라면 영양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오늘 제안한 세 가지 실천 과제를 곧바로 실행하면서 질문 다섯 가지에 대한 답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시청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건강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